다니엘 9장은 다니엘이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의의 하나님이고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렇게 부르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랬을 때 회개 기도를 길게 자기들이 또는 자기 민족이 지금 포로 생활을 온 것은 자기들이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 아니하고 바알을 섬긴 것들에 대한 그런 죄의 결과라는 것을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께 이제 자기가 처한 것을 간구하는 이런 내용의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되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환상을 보여준 것이 그것이 어떤 뜻인지를 해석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이것은 정말로 베드로서에 나와 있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옥에 가서 이렇게 말씀을 전한 것과 또 오늘 본문의 말씀, 그 다니엘에게 꿈의 환상, 마지막에 70일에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난해한 구절로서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그러니까 말씀에 의지해서 한 절 한 절 보는데, 이것이 제가 생각하고 제가 읽고 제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꼭 다 맞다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저는 하나님 말씀을 받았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고로 하시고, 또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시면 그렇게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해석이 있으니까 참고로 하시는 이런 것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계시는 분인데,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기도할 때에 지혜 총명을 주러 왔다, 이렇게 하면서 왜 그렇게 기도의 응답이 빨리 오고 또 앞으로 될 일까지도 좀 기도한 것은, 다니엘이 기도한 것은 <clears throat> 지금 70년이 찼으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70년 후에 포로에서 해방된다고 했으니까 포로에 해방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랬는데 그건 말고도 더무로 더 많은 것, 앞으로 세상 역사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이렇게 세세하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했느냐? 이 다니엘이 하나님 마음을 꿰뚫어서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에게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될 일을 모두 이렇게 가르쳐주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성경을 읽으면 성경이 사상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과거와 현재, 미래 이런 것들 모두 깨달아 관통하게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읽고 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묵상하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사상이 되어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은총을 내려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앞으로의 될 일 이런 것까지도 다 깨닫게 하는 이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절 한 절씩 보면서 정말로 이 다니엘에게 나타난 그런 70일에 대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고 세상 역사는 앞으로 어떻게 끝날 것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0절 21절 보니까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매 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간구할 때, 이제 이렇게 금식하고 상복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할 때에 곧 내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렀다. 기도하는 중에 이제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21절 내가 네게 가르치며 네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러 왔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가브리엘을 통해서 지혜와 총명을 주기 위해서 가브리엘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브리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지혜와 총명, 그러니까 지혜를 하나님께서는 지혜도 있고 능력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고 또 힘도 주시고 총명도 더해 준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것들을 이제 이 다니엘에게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왜 그렇게 그것을 주느냐, 이것은 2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리려 왔노니라. 그러니까 가브리엘이 기도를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명령해서 가브리엘아, 지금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으니까 가봐라 이렇게 해서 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우리나라 성경에는 없는데 그 원문에는 키, 즉 왜냐하면 이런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이렇게 왜 보냈느냐 하면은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은총, 은총이라는 것은 은혜랑 똑같은 말입니다. 은혜라는 것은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뭔가 주려고 굽어보는 거, 이거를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너는 내게 은총을 입었기 때문에 내가 이 모든 것을 가르쳐주러 왔다. 이렇게 얘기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4절 네 백성과 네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른 이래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그러니까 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과 그리고 이제 거룩한 성, 즉 예루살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른 이래를 작정을 하셨다는 것, 기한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교의 역사관은 원역사입니다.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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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역사가 불교의 역사라면, 기독교 역사, 아니, 그 불교의 역사관이라면 기독교 역사관은 직선의 역사입니다. 시작이 있고 마지막에 끝이 있는 이런 것이 기독교의 역사관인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른 이래를 기한을 정했다는 게, 마지막에 이른 이래가 오면은 뭐가 되냐면 끝이, 이 세상 끝이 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에 되어질 일을 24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앞에도 지금부터 이제 뭐 포로에서 해방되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마지막에 이른 이래 때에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근데 그 마지막 때에 이 세상 끝에는 어떤 일이 있느냐, 그것을 6가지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6가지가 허물을 제일 먼저는 허물을 그치고, 허물이 그치고, 두 번째는 죄가 끝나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죄악이 용서가 되고, 그 다음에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그 메시아입니다. 그 다음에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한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을 것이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셔서 재림주로 와서 이 세상이 모두 끝나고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질 것을 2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른 이래 후에는 마지막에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24절에 말씀을 하고, 그 과정을 얘기를 하는 것이 25절, 26절인 것을 우리가 보고 이제 이것을 해석해 들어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25절 이제 이렇게 되기 위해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에 중건하라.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7 이레와 62 이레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 성이 중건되고 광장과 거리에 조여질 것이며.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한 이레가 일어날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27절에 한 이레가 일어난다. 그러니까 71회를 세 등분으로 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 71회의 첫 번째가 7이레가 있을 것. 그 다음에 이제 7이레가 지나간 다음에 62이레가 있을 것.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한 이레가 있을 것인 것을, 그러니까 71회를 세 등분을 해서 나누어 놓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7이레 동안, 그 다음에 62이레 동안, 그 다음에 한 이레, 이게 합하면 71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7일에 동안 일어날 일이 있고 또 62일에 동안에 일어날 일이 있고 그렇게 해서 7일에와 62일에가 지난 그러니까 69일에가 지나간 다음에 마지막에 한 일에 일어날 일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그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7일이 어떤 것으로 시작이 되느냐, 25절 보니까 그것이 이제 이루어지는데 제일 첫 번째 했던 게 예루살렘 성이 중건될 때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중건된다. 예루살렘이 중건된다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이 중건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 지어지라는 그런 말이 있었는데 이 예루살렘 성이 이루어지는 것은 성전 지으라는 거하고 틀린 것입니다. 그 고레스 왕이 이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돌아가서 성전을 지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의 포로가 이게 귀환이 되는데 1차, 2차, 3차에 대해서 포로가 귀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clears throat> 고레스 왕에 의해서 돌아가서 너희 성전 지어라 이렇게 하고 이제 보내는 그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해서 성전을 짓는 이제 이런 사람들이 귀환을 한다면 2차 귀환에는 저 에스라 선지자를 이렇게 같이 에스라와 같이 그 사람을 어떻게 말씀을 아는 사람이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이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2차 포로는 에스라와 중심으로 해서 이제 2차 포로가 되고, 그다음에 3차 포로가 해방되는 것은 이제 느헤미야를 통해서 가서 성벽을 이렇게 중건하라. 그래서 이제 느헤미야를 보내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제 아닥사스 왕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가서 성전을 이렇게 중건하라고 했을 때 이제 그때 와서 일어나는 일을 얘기를 하는 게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중건되고 이제 그래서 모든 것이 이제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어떻게 되면 예수님이 올 때까지가 7일이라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초림 예수가 오셔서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는 사건까지가 7일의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62일에는 그 다음서부터 이제 한 일회가 남은 기간 동안, 그러니까 긴 이런 세월이 있는데 이것은 어떻게 되냐면 그 유대 나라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방인에 대한 예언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자세하게 써놓지를 않았어. 그랬기 때문에 이것이 그 다니엘에게는 지금 다니엘이 포로로 해서 언제 우리를 귀환하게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상관이 없는, 즉 이방인들이 일어나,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그리고 한 AD 37년에 그 한 왕이 와서 26절에 보면 기름 부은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다. 그래서 기름 부은 자가 끊어져 없어지는 것은 우리가 26절에 보면 그렇게 했는데 그 기름 부은 자가 없어지는 것은 메시아가 초림으로 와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그런 다음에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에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일으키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래서 이 한 왕의 백성이 온다는 것은 로마 제국의 황제가 일어나고 그 부하 디도 장군이 그 예루살렘에 와서 그 모든 예루살렘 성을 초토화시킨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려니 성도 무너뜨리고 성소도 무너뜨리니 완전히 초토화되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디도 장군 때문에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 나라가 다 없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세계 각국으로 다 퍼져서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홍수에 어떻게 됩니까? 홍수에 휩쓸릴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이 나면 불이 난 그 재래도 있는데 홍수에 어떻게 쓸려가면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없어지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없어지는. 그래서 그때 이제 러시아로 도망가고 유럽으로 또는 그 미국으로 도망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유대 나라를, 이스라엘 나라를 없는, 그러니까 1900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살았던 이런 기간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들이 1900년 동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초림에서 오셔서 십자가 죽고, 그리고 이제 그 지도 장군이 한 왕이 일어나 디도 장군이 와가지고 모든 것을 망한 다음에 이제 그 62일 동안에는 완전히 어떻게 이스라엘 나라가 역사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1945년 5월 14일 날 그 시오니즘 그런 사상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스라엘 나라가 공인이 됩니다. 아무것도 없던 이런 땅에 이스라엘 땅이라는 것을 주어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하는, 즉 시오니즘이 일어나서 이제 지금도 돌아오고 있는 중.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백성들이 이제 돌아오고 있는 중인데 그 기간이 62일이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는 또 어떻게 하냐, 완전히 망하는, 그 완전히 망해서 홍수에 쓸려진 것, 그지? 이스라엘이 없어지는 이런, 그러니까 세상 역사만 일어나는 이런 이야기가 62일에 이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있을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27절 말씀입니다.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그러니까 우리가 그 62이레 후에라는 것을 요 앞에다 붙이면 훨씬 해석하기가 또 우리가 이해하기가 쉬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7이레 동안에 하는 일은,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그 첫 번째 느헤미야에서 재건되었던 것들이 그것이 다 다 없어지고 예수님이 초림에서 오시고 십자가 죽고 디도 장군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흩어져서 이스라엘에는 존재가 없어지는 것. 근데 요렇게까지가 62이레, 그러니까 69이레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한 이레에 대한 이야기가 27절 말씀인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굳게 맺고, 여기서 그가가 요거 누구냐면 요것은 그가 그 적그리스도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적그리스도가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이레 동안에 언약을 맺고, 그러니까 요 사람들이 와서 평화조약을 맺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섬기면 나는 너에게 많은 것을 권력을 주고 힘을 줘서 너희들을 살게 하겠다고는 적그리스도가, 그래서 그것이 제3성전 예루살렘 성전에 파괴된 그 성전에 다시 성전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면 굳게 맺고 그가 그 이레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그러니까 그 한 이레 동안 절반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반이요. 3년 반 동안. 그러니까 우리가 계시록에 보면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그 7년 동안을 다스리는데 그 7년의 반을 전반기 대환란, 그다음에 그 반을 후반기 대환란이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이, 근데 전반기 대환란에 그 자기가 그 상에다가 뭐로 자기 신상을 세우는 것입니다. 자기 신상을 세우고, 근데 그것이 금지할 예물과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다. 그래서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이런 것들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 파괴되고 이제 다시 다시 자기들 성전을 세워 자기 성전을 세우는데 이제 자기가 적그리스도 신상을 거기다 세우고 자기한테 절하는 사람들만 이렇게 평화로운 모든 것을 준다고 이런 평화조약을 맺는, 언약을 맺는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 잡고 이게 소 잡아서 예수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을 완전히 적그리스도가 와서 못하게 하고 거기에다 자기 신상을 세우는데 어떻게 되냐면 가증한 것이 날개를 의지하여 설 것이다. 그러니까 날개를 의지해서 이런 설 것이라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거기다 신상을 세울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니. 그리고 이제 남은 3년 반 동안 어떻게 됩니까? 그 종말까지 진노의 황폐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질 것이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또 이제 이렇게 완전히 그 적그리스도가 없어지고 천국이 이루어질 것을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서 그것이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서 모든 것이 작정되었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에는 유대 나라를 통해서 그 하나님 말씀을 전해서 정말 그 큰 민족을 이루어서 애굽에서 살고 다시 나오게 해서 출애굽해서 그 가나안 땅에 살게 하고 하나님 믿게 하는데, 이 사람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바벨론으로 포로 데려가고, 그다음에 바벨론에서 포로 돼서 다시 와서 성벽을 재건하고 성전을 세고 예배하고 있다가, 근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해서 십자가에 죽고, 그리고 이제 다시 이제 62일에는 예루살렘이 다 없어지고, 그리고 이제 이방인들에게 교회가 선포되는 이 기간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은 이후부터는 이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져서 이제 그러니까 그 유대 나라는 완전히 세상에 다 흐트러져서 없고 이스라엘이 없는 그런 1900년을 지내다가 다시 이제 돌아와서 다시 이제 이스라엘이 다 완전히 이루어지면 이 세상은 끝날 것이라는 것을, 그래서 62일에는 이제 그 하나님 복음이 전 세계에 선포되는 이 기간. 근데 왜 이 60일에 대한 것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지 않느냐? 이것은 지금 다니엘에게 앞으로 70일에 앞으로 일어날 일, 그러니까 포로에 귀환되고 앞으로 일어날 유대인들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를 지금 구약 성경에서 다니엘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직 예수님이 초림으로 오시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성전이 지어 재건이 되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죽고, 그다음에 이제 그 성전이 디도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홍수가 쓸려간 것 같이 완전히 없어지고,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 세계에 다 퍼져서 이스라엘 나라도 없어지고, 마지막에는 적그리스도가 와서 그 한 이레 동안에 일어날 것, 전반기 대환란에 일어날 일, 그다음에 이제 그걸 우리가 먼저 번에 계시록을 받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기 대환란, 그다음에 후반기 대환란을 통해서 이제는 마지막에 이 세상 역사는 완전히 끝나고 이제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이 다니엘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지금 묻는 거는 뭐만 물었느냐? 아, 우리나라를 이제 포로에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이제 기한이 다 차가시니 하나님, 공의로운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공의로 심판했다면 이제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돌아가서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언제까지입니까? 손을 보여주십시오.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주시지만 그보다도 더 큰 앞으로의 미래 역사까지 마지막 종말에 어떻게 일어날 것까지를 다 말씀해 주시는 이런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정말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당한 문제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더 많은 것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이런 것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마지막 때까지도 보여주시는 이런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느니, 왜 이런 것들을 이 다니엘에게 보여주느냐. 이 다니엘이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자기만 잘 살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을 아주 귀하게 보는 이런 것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배롭게 그 크게 은총을 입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귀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뜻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이 다니엘에게, 또 하나님께 모든 것을 구하는 이 다니엘에게 정말로 이 말씀에 따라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정말로 말씀을 잘 읽다가 하나님을 읽다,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러니까 하나님 성경을 보면은 우리의 과거가 보이고 현재가 보이고 미래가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를 알고 현재를 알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와서 힘들게 어렵게 한다고 할지라도 마지막 끝이 어떨 것인가를 우리가 알면 우리가 적그리스도에게 넘어가지 아니하고 정말로 오직 하늘나라의 소망 두고 살아가는 삶을 살 수가 있어서 그때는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어떻게 돼요? 산으로 도망을 가라. 그러니까 순교당할 사람은 순교당하고 아닐 사람들은 마지막에 산으로 도망가서 있어야 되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에게 절하지 않아야지 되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 다니엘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 우리가 어떻게 견디는가, 이걸 우리가 하나님 마음을 알면 우리가 정말로 끝까지 그 새하늘과 새 땅을 위해서 살 수가 있다는 것을 다니엘을 통해서, 정말로 이 다니엘은 구약시대입니다. 아직 예수님이 초림으로 오시지 않았지만 앞으로 이런 메시아 초림 예수가 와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고, 그 다음에 그 예루살렘과 유대가 완전히 없어지는 한 왕이 와서 그것을 홍수같이 쓰러질 것인 것을 얘기를 하는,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것이 완전히 이루어졌죠. 그리고 이제 이방인 시대, 교회 시대가 지금 62일 동안 일어나고 마지막 때 한 이레 동안에 일어날 것은 계시록에서 계시되고 있는 것까지 전 3년 반 동안, 그 다음에 후 3년 반 동안 일어나서 완전히 이 세상은 문을 닫고 새하늘과 새 땅이 일어날 것을 벌써 구약 시대에 다니엘을 통해서 예언되고 있는 말씀이 오늘 역사상으로 모든 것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반드시 하나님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걸 믿고 우리는 우리의 소망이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저와 여러분이 사시는, 그래서 이 세상을 능히 이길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부탁을 드립니다. 정말 이것은 굉장히 난해한 구절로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이 완전히 100% 맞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것을 잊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마음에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이 말씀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